자, 팔 과의 본문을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?
십 대들의 뇌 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어떤 관점에서 봐야 할까?
내용 요약 일 번,
청소년기는 그저 지나가는 단계로 치부해버릴 하나의 과정으로만 간주해선 안된다.
이 번,
뇌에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이다. 청소년기는 그저 견뎌내야 하는 단계가 아니다.
삼 번,
자질과 능력을 발달시켜야 하는 시기이고 미래에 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뇌 속의 변화를 도와야 하는 시간이 시기이다.
오케이. View A as B는
A를 B로 보다.
dismiss A as B,
치다.
음, A를 B라고 무시해버리는 거지, 그쵸? Passing uh, phase,
지나가는 단계.
그렇지. In terms of
과정.
adolescence,
어, 어른 청소년인가?
청소년기죠.
네.
청소년기. 음. Get through는
견뎌내다라고.
not A but B
A뿐만 아니라
아니지. A뿐만 아니라 B도는 not only A but also B거고
뭐 둘 다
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다 그 뜻이야.
A가 아니라
됐죠? 자, 어, 일 다시 일 보니까 that 이후에 occur, 발생하다. 네, 동사가 나왔지, 그치? 관계대명사 주격이지요? That 이하 전체가 선행사인 the changes를 꾸며주는 거지. 십 대들의 뇌 속에서 발생하는 변화들. 이 번도 보니까 새로운 능력이 나타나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뇌 속에서 이런 뜻이 되겠지. 그게 help는 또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원형 appear 나왔다는 거. 관계부사는 어, 명사절, 형용사절, 부사절로 다 쓰인다 그랬어요.
네.
여기서는 형용사절로 쓰인 거지. 일단 관계부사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거잖아. 중대한 변화가 발생하는 시기. 그렇지요?
네.
어, 그 다음 것도 where 이후. 완전한 문장이지.
네.
자, where 이후를 보니까 그들이 많은 특징과 능력을 어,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들의 삶 속에 있어서 중요한 단계. 여기서는 선행사가 stage가 되는 거죠.
네.
자, 이런 내용 가지고 본문 오를 들어가서 봅시다. I see, 알겠습니다. Do you have any final comments for our viewers? 우리 시청자들을 위한 마지막 커멘트가 뭐야? No comment 할 때 코멘트지, 그치? 말씀, 언급할 말씀, 말씀이 있으신가요? 어, 만약에 우리가 청소년기를 아까 view A as B, A를 B로 간주하다 그런 뜻이라고 그랬죠. 청소년기를 merely, 단순히 a process of becoming mature, 성숙해지는 한 단계로만 간주해 버린다면, 그렇다면 그것을 무시하기 쉬워요. 지나가는 단계라고 무시하다, 치부해 버리다, 그렇게 하기가 쉽다 이런 얘기지. 그러나 we shouldn't look at changes. 우리가 변화를 바라보서는 안 됩니다. 어떤 변화? 십 대들의 뇌 속에서 발생하는 변화를 단지 성숙이라는 관점에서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. 그 영어는 안 된다 그러면 그러면 뭐 어떻게 바라봐야 된다 이런 얘기 나오겠지, 그치?
네.
그래서 뒤에 보니까 청소년기는 또 중요한 변화가 뇌 속에서 발생하는 그러한 어, 단계이고요. 새로운 능력이 나타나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또 시기이기도 하다. 이런 뜻이 되겠지. 됐습니까?
예.
그러므로 청소년기는 단순히 견뎌내야 하는 그런 단계가 아니고 아, 사람들의 삶 속에서 중요한 단계인데 어떤 단계냐? 그들이 많은 특징과 능력들을 개발할 수 있는 단계이고 또 그들의 미래를 형성시켜주는 그런 단계이다 라는 거죠. 됐지?
네.
자, 사회자가 이제 또 얘기합니다. Thank you for your sight, insight, Doctor Carson. 칼슨 박사님. 어, 이 insight는 원래 통찰력 그런 뜻인데 여기서는 선생님의 좋은 의견, 뭐 이 정도로 얘기를 하는 게 좋겠지, 그치?
네.
어, 선생님의 통찰력에 감사드립니다. 좀 표현이 그렇잖아요. 텔레비 나와서. We hope the information you've shared. 여기 이제 you've shared 뒤에 어, 선생님께서 공유해 주었다 그랬는데 뭐를 공유했다가 안 나왔잖아, 그렇지? 그 you've 앞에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됐다. 그래서 we hope 다음에 that이 생략된 겁니다. 우리는 뭐를 희망하느냐? 선생님께서 공유해 주신 그 정보가 will help, 도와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집에 있는 우리 시청자들이 뭐 하는 도움을 줄 수 있기를, 더 합리적인 선택을 내리는데 미래에 도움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That's it for. That's it for. That's it은 뭐예요?
그것은.
음. That's it for는 그냥 여기까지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음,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좋은 밤 보내세요. 인사하고 끝내는 거죠. 팔 과 이렇게 마무리하고.